가성비 좋은 모델을 오 점 오 평 주택입니다. 다락이 있는 주택입니다. 창호는 페어유리 이중창입니다. 안녕하세요. 김창준 이동식 주택입니다. 오늘은 가격도 착하고 구성도 알찬 가성비 좋은 모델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워낙 구성이 좋다 보니 많은 분들이 찾아주시는 모델들인데요. 먼저 오늘은 사 번 모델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사 번 모델은 이렇게 생긴 이동식 주택입니다. 지붕 모양은 세모 모양처럼 위로 솟아있는 박공형이고 다락이 있는 주택입니다. 다락 지붕은 눈, 비가 잘 흘러내릴 수 있도록 살짝 비스듬히 기울어져 있습니다. 크기는 가로 육 미터, 세로 삼 미터인 오 점 오 평 주택입니다. 외장 마감재는 시멘트 사이딩입니다. 시멘트 사이딩은 주택 마감재로 많이 사용되는 자재인데요. 나뭇결 모양이라 미관이 좋고 다양한 색깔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단색으로 할 수도 있고 투톤 스타일로 할 수도 있습니다. 보면 볼수록 귀엽지 않나요? 그런데 이 모델은 디자인도 디자인이지만 내구성도 좋습니다. 벽 두께가 백팔십 티, 지붕 두께는 이백 티로 단열이 우수합니다. 실내는 어떤 구조일까요? 지금 전시되어 있는 모델은 출입구가 거의 중앙에 있고 오른쪽 다락 아래에는 싱크대와 화장실이, 왼쪽에는 원룸형 공간이 있습니다. 지금 전시된 모델은 우다락형이라 입구 오른쪽에 화장실과 주방, 다락이 있습니다. 공간을 넓게 사용할 수 있게 화장실과 싱크대가 다락 아래에 있는 구조입니다. 다락의 위치는 변경이 가능합니다. 실내 인테리어로 목재를 사용했는데요. 벽과 천장은 원목 루바로 마감했습니다. 원목 루바가 실내 습기 조절과 울림 방지, 전자파 차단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실내를 쭉 둘러보면 루바의 나뭇결 무늬가 살아있습니다. 가끔 옹이가 많이 보이는데 안 좋은 거 아니냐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으신데요. 나무에 옹이가 없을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옹이가 살아있는 게 나무의 향이 더 잘 납니다.
무절 루바가 있기는 하지만 무절의 경우 옹이가 있는 부분을 얇게 밀고 접착제로 옹이가 없는 부분을 붙여서 만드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면 벌어지거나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 김창준 이동식 주택에서는 튼튼하고 좋은 주택을 만들기 위해 재료 선정부터 제작까지 많은 노력과 정성을 기울입니다. 창문은 양쪽 벽에 마주보고 있습니다. 후면창보다 전면창의 크기가 좀 더 큰데요. 이 창문의 크기는 더 확장할 수도 있고 크기를 더 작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창호는 페어유리 이중창입니다. 페어유리는 결로 현상을 예방해주고 단열 효과도 높여줍니다. 벽체도 그렇고 농막이지만 단열에 신경 쓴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바닥은 모노륨 마감이고 기본으로 전기 온돌 패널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보일러 설치를 원하신다면 배관 시공은 해드리지만 보일러 구입 설치는 별도로 하셔야 합니다. 싱크대는 기본 일자형입니다. 싱크대의 길이가 작기 때문에 매립형 쿡탑 설치를 권해드리지는 않습니다. 개수대에서 물을 사용하다 보면 물이 튀게 되는데 안전사고가 일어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싱크대 크기는 더 확장할 수 있습니다. 이쪽 벽면에 일자로 길게 설치할 수 있고 기역자 모양으로 확장할 수도 있습니다. 화장실 구성은 변기와 세면대, 샤워기, 삼십 리터 전기 순간 온수기가 있습니다. 또 여기 보시면 작은 창문이 있어 환기하기도 좋습니다. 삼십 리터면 샤워도 충분히 할 수 있는 용량입니다. 화장실과 싱크대 위의 공간에는 다락이 있습니다. 그래서 다락이 없는 모델에 비해 주방 천장이 좀 낮은데요. 그래도 키가 백팔십오 정도 되는 사람도 서 있을 수 있는 높이입니다. 그럼 이제 다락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다락에도 아래와 마찬가지로 난방시설이 있습니다. 이렇게 분리해서 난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다락을 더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사 번 모델에는 기본 다락이 적용됐습니다. 크기가 성인 두 명 정도 누울 수 있는 공간입니다. 다락은 여기서 더 확장할 수 있습니다. 처마를 포함해서 최대 일 미터까지 넓힐 수 있는데요. 다락을 넓히게 되면 밖에서 봤을 때 이렇게 튀어나와 있습니다.
확장한 다락은 이 평이 조금 안 되는 크기로 성인 세네 명이 누울 수 있는 공간입니다. 다락의 높이도 더 높일 수 있는데요. 최대 일 점 오 미터까지 확장할 수 있습니다. 다락의 높이가 높아지면 일반 오 톤 화물 트럭으로는 운반이 어렵기 때문에 저상 트레일러를 이용해야 합니다. 전깃줄이나 다리, 터널에 걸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저상 트레일러는 일반 화물 트럭보다 길이가 길고 회전 반경이 넓기 때문에 경로 확인을 신중하게 해야 합니다. 도로폭이 아주 좁거나 기역자로 급커브를 해야 하거나 경사가 가파른 곳이라면 운반이 어렵습니다. 이런 경우 현장 건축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보신 사 번 모델은 가격이 얼마일까요? 부가세 포함 천사백오십만 원입니다. 운반 설치비는 별도입니다. 지금까지 가성비 좋은 사 번 모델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전화를 주시거나 전시장에 방문하시면 더 자세한 상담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